주방 실용 꿀팁 안 배우면 꼭 후회해요. 첫째, 계란을 퍼펙트하게 삶는 법 아세요? 흰자 퍼지고 거품 없는 법. 물이 끓으면 숟가락을 먼저 두고 기름 살짝 바른 뒤 계란 넣어 그대로 두세요. 흰자가 굳을 때까지 살짝 데워준 뒤 눌러서 물에 담그면 완벽한 수란 완성. 둘째, 병뚜껑을 불에 살짝 달군 뒤 이쑤시개로 눌러 구멍 내고 위를 잘라주세요. 그러면 필요한 만큼만 짜 쓸 수 있는 조미료통이 완성! 진짜 실용적이에요. 셋째, 오늘은 흰자와 노른자 쉽게 분리하는 꿀팁! 마늘 한쪽 준비해 문질러준 뒤 노른자를 잡아 돌려보세요. 노른자와 흰자가 신기하게도 아주 쉽게 분리돼요. 넷째, 설거지할 때 그릇 두 개가 딱 달라붙으면 어떡하죠? 절대 억지로 당기지 마세요. 물만 틈새에 흘려 넣고 살짝 당기면 기가 막히게 분리돼요. 다섯째, 냉동된 고기 물에 그냥 담그면 절대 안 돼요. 제가 알려드릴게요. 3분 만에 해동하는 비법. 소금, 식초 넣고 따뜻한 물을 부어 3분 담가두세요. 이렇게 해동한 고기는 새로 산 것보다 더 맛있어요. 여섯째, 다 먹은 귤껍질 절대 버리지 마세요. 대박 활용법이 있어요. 가위로 잘게 잘라 병에 넣고 베이킹소다 2스푼, 물 가득 넣고 밀봉하세요. 냉장고에 일주일 두면 천연 세제가 완성! 세정력 좋고 손도 안 상해요. 배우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팔로우도 잊지 마세요.